안녕하세요. 안산에 살고 있는 아따맘마라고 합니다. 이번에 인천에 있는 을왕리해수욕장 다녀왔는데요. 제가 다녀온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이곳은 안산 한대앞역이고요. 이날 엄청 더웠어요. 한대앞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저는 수인분당선을 이용해서 인천에 있는 원인재역으로 이동을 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인천 1호선인 동춘역으로 이동을 했고요. 그곳에서 버스를 타고 인천공항으로 가기 위해서 기다렸습니다. 밖은 엄청 더웠는데 버스 안에 들어가니까 너무너무 시원해가지고 좋았어요. 인천에는 많이 올 일이 없는데 이렇게 버스를 타고 인천 시내를 드라이브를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네이버 지도를 이용해서 <clears throat> 저는 네이버 지도를 이용해서 버스 노선을 계속 검색을 하면서 이동을 했어요.
이번 정류장은 성지아파트입니다.
남편이 인천공항 쪽으로 일을 하러 갔는데 숙소가 을왕리 해수욕장에서 도보 5분 거리라고 하는 거예요.
다음 정류장은 신성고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Sangji Apartment.
그래서 집에 있으면 집콕하면서 매일매일 똑같은 일상을 보낼 것 같아서 날은 무덥지만 버스를 타고 남편이 있는 을왕리 해수욕장으로 가게 된 거죠.
늘 대중들을 지금도 대학교 출신의 그만두의 정문지.
지금 이 버스를 타고 인천대교를 넘어가고 있어요. 저는 평소에 여행을 많이 다니는 편은 아니고 늘 가던 곳만 많이 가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 안 가본 곳에 가보는 게 좋더라고요. 평소에 바다를 볼 일이 많지 않은데 인천에 가는 버스를 타니까 밖으로 바다도 보이고 좋았어요. 버스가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어요. 인천공항은 공간이 넓어가지고 정류장도 되게 여러 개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내린 곳은 3층에 있는 2번 게이트인 것 같았어요. 3층 2번 게이트 쪽에서 내려서 거기서 다시 환승을 할 수 있다고 해서 버스 환승을 했습니다. 제가 원래 타고 가려고 했던 버스는 111번 버스였는데 112번 버스가 오려면 많이 남은 거예요, 시간이. 그래서 다른 거는 가는 게 없는가 하고 검색을 또 해보니까 다른 버스를 이용해도 갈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 버스로 빨리 갈아타고 을왕리 해수욕장으로 가고 있어요. 밖에 보이는 저런 건물들이 평상시에 많이 못 보던 거라서 너무 좋았어요. 버스를 타고 조금만 더 가면 저의 목적지인 을왕리 해수욕장에 도착을 하기 때문에 남편에게 제가 도착할 예정이라고 카톡도 보내놓고요. 바깥 풍경을 이렇게 보면서 이동을 했어요. 제가 사는 안산에서 인천에 갈 때 지하철 수인분당선이랑 4호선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안산 한대앞역에서 수인분당선과 4호선을 이용해서 갈 수가 있는데, 수인분당선은 열차의 배차 시간이 꽤 길기 때문에 수인분당선을 타고 가면 한 번에 인천으로 진입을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수인분당선이 좀 오래 걸릴 것 같다 그러면은 4호선을 타고 오이도역까지 이동을 하고, 또 오이도역에서 인천 가는 거는 또 자주 있으니까 그렇게 이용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밖으로 바다가 또 보이고 기대가 되고 있어요. 저녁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서 이제 남편과 을왕리 해수욕장에 있는 음식점에 가서 저녁을 먹을 예정이에요. 네이버 지도를 이용하다 보면 거기에 설명되어 있는 것만 가지고 그거를 참고해서 가기보다는 내가 위치가 바뀔 때마다 다시 한번 검색을 해본다든지 해서 새롭게 또 갈 수 있는 방법은 없을지 찾아보는 것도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썰거리 2시간인데.
이렇게 해변이 나타나고 있어요. 을왕리 해수욕장에 도착하기 전에 해변이 몇 개 보였는데요. 이곳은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지 않는 한산한 해변이었고요. 잠시 후에 선녀바위 해수욕장을 지나서 이제 조금 있으면 을왕리 해수욕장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저희는 을왕리 해수욕장 다음 정거장에서 내렸어요. 그곳에 남편 숙소가 있어서 그쪽에서 만나서 저녁을 먹으러 이동을 할 거예요.
이번 정류장은 을왕리 해수욕장입니다.
저는 자가용을 타고 드라이브를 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이렇게 버스를 타고 드라이브 하는 것도 참 좋아해요.
사람들이 제일 하더라.
을왕리 해변에 도착을 했어요. 저녁이라서 해가 지는 모습이 아름다웠는데 제대로 오래
나도 여기서 먹어보진 않았어. 아,
구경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배고픈 남편과 함께 인근에 있는 식당으로 가서 맛있는 회와 물회 그리고 칼국수로 마무리도 했고요. 제가 술은 잘 못 마시지만 순하게 청하도 한잔 했습니다. 식사를 하고 을왕리 해수욕장 밤 해변을 걷고요. 그 다음날 을왕리 해변 또 산책 나왔어요. 아침이라서 사람들이 많지는 않았고요. 곳곳에 노숙을 하시면서 밤새 맥주를 마신 외국인 분들도 자는 모습이 보였어요. 조금 그런 모습은 좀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물이 많이 차 올라 들어와서 예쁜 해변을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저쪽에 선녀바위 쪽으로 둘레길이 있다고 하는데 물이 차가지고 그쪽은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선녀바위 쪽 둘레길도 한번 걸어보고 싶어요.
물이 깨끗하네.
음,
남편은 산책하는 거를 많이 좋아하지는 않은 편이라서 저는 을왕리 해변에서 조금만 더 위로 걸어가면 또 왕산 해수욕장이 있다고
딱 적당하구만. 물이 툭 빠질 수도 있고 또 뻑 차오를 수도 있고 그런가 본데.
물이 빠질 때 저쪽으로 빠지더라.
하는데 또 그곳도 가보고 싶었거든요.
음.
그래서 날은 무지 더웠는데 저 혼자 왕산 해수욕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제가 왕산 해수욕장인데 왕산리 해수욕장으로 잘못 적었어요.
이곳에서는 영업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파라솔들을 많이 꽂아놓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역시나 엄청 더웠습니다. 이렇게 왕산 해수욕장을 한번 쭉 둘러보고 이곳도 넓이가 꽤 넓었어요. 을왕리 해변 길이랑 비슷하든지 아니면 조금 더 긴 것 같아요. 그런데 음식점이라든지 숙소 같은 거는 을왕리 해수욕장 있는 쪽이 훨씬 더 발달이 됐고요. 그쪽이 더 사람들도 많고 집도 많고 그렇습니다. 왕산 해수욕장도 이렇게 구경을 하고 가니까 저는 너무 좋았어요. 저는 네이버 지도에서 본 그곳을 제가 직접 이렇게 걷고 다녀보는 게 참 좋거든요. 숙소로 다시 돌아와서 숙소 옆에 있는 음식점으로 가서 순두부찌개로 아침을 먹었습니다. 지난밤에 먹은 회와 물회 이런 것도 좋은데 또 저는 이렇게 또 평범하지만 일상적인 아침 식사도 참 좋더라고요. 식사 아침 겸 점심을 먹고 저는 혼자 이제 다시 버스를 타고 안산으로 옵니다. 안산으로 올 때 버스를 갈아탈 때요. 제가 원하는 버스가 바로 간 거예요. 그래서 또 그 버스 말고 또 다른 노선이 없을까 이렇게 검색을 해가지고 올 때는 갈 때랑 약간 다른 코스로 해서 인천 논현역을 이용해서 버스로 이동을 하고 거기에서 수인 분당선을 타고 안산으로 왔습니다.